자, 제가 언젠가 이런 배치를 물어본 적이 있죠. 이거 다들 기억하십니까? 이 배치 한번 보여드릴까? 이쪽에서. 네. 자, 시청하시는 분들 잘 듣고 한번 이해해 보세요. 우리 문일사 당구 동호회 회원님들도 이거 보시고 기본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분필 까먹으실까봐 분필로 한번 찍찍 거놓고, 예. 얘네들 일자예요, 일자. 예. 자, 이 공 배치가 세 가지 모으는 방법이 있는데 그 세 가지 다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세 가지 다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세 가지. 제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세 가지 방법은 나온다고 했는데요. 자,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에, 이렇게 보여드린다면 첫 번째는 이 공을 일 잡고 삼아서 끌어서 치면 얘가 장, 단, 장 맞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거 한 가지 하고, 두 번째, 요번에는 아, 옆에 손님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자, 조금만 각도를 숙이면은 또 뭐가 있냐면요. 일 적고 이 적고 얘가 장, 단, 장 맞고 옵니다. 이게 두 가지예요. 그 마지막 세 번째는 뭘까요? 이거 모으시려면 이거를 아시는 분이면 엄청난 고수입니다. 와, 헬리콥터 사장님한테 하셨다. <laughs> 저녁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자, 첫 번째 얘 쳐서 얘 맞히고 얘가 크게 돌아오는 거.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음. 보셔야 되잖아요. 자, 다시 각도를 조금 올려서 바닥에다가 분필로 표시를 했기 때문에, 네.
내가 들어가서 쳐야 되니까 조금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일적구를, 일적구를 좌공을 뭐 한 구십 퍼센트 언저리에다가 일곱 시를 부딪혀 갖고 치면은 이제 저 공이 돌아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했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신발이 없어? <laughs> 응? 아, 이렇게 쓰려고? 어. 잘했어, 치타. 예. 요거 한 가지가 있고요. 또, 요번에는 이쁘게 좀 보여드리려고 중간 점검하는 겁니다. 시청하신 분들한테. 이런 공에 대해서 얼마큼 알고 계시는지 중간 점검. 제가 말하는 당구는, 사구 당구는 암기 스포츠라고 했는데, 자, 보시면 이제 이 공을 쳐서 내가 얘를 딱 부딪혔어요. 얘가 이렇게 가죠? 네. 그럼 이것도 어찌됐든 모은 거잖아요. 그게 꽃담화든 뭔담화든. <laughs> 네. 저 공을 이제 쳐서 내려오면은, 네. 아, 세디 걸릴 뻔했는데 안 걸렸네. 자, 두 가지 했죠? 그럼 세 번째는 뭐냐 이거죠. 세 번째는. 똑같은 배치에서. 지금 이 공을 아는 순간 초초초 고수라는 거예요. 초초초 고수. 초가 천 점이면 초초 이천, 초초초 세 번, 삼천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근데 알고만 계시면 안 되지. <laughs> 네, 알고만 계시면 안 되지. 이거를 맞춰서, 예, 맞춰서 가야 된다는 거죠. 예. 자, 지금 두 가지 보여드렸죠. 세 가지는 맞히신 분도 계세요. 지금 쓰신 거 보니까, 예, 맞히신 분도 있어요. 음. 자, 내 수구가 일적구를 쳐서 내 수구가 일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요. 그럼 이 공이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일적구를 장, 장으로 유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 공을 못 쳐요. 왜? 제가 그랬잖아요. 초초초 고수라고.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실예를 세 가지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보세요. 요 공을 딱 부딪혀서 요렇게 가서 맞히는 거 하나. 음. 야, 너 왜 글로 가? <laughs> 또 어떤 분들은 얘를 이렇게 끌어만 놓고 얘를 못 맞춰. 얘는 가는데. 어떤 분들은 이거를 잘 못하니까 이렇게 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내 공이 일적구를 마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이걸 끌어야 될까요? 어떻게 쳐야 될까요? 예. 엄청나게 어려운 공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두께는 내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 한 팔십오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언저리를 쳐야 되고요. 그래야 얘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더블 형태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죠. 저, 저 공을 딱 부딪혀갖고, 이제 보시면, 야! 어, 쫑났어. 어, 좋아, 좋아. 겐또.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일적구를 크게 돌리는 끌어치기, 쓰리 쿠션 패턴 하나. 또 그 다음에 얘를 쳐서 일적구를 장, 단, 장으로 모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지금 이거 하나. 이해도 하셨습니까? 당구 암기 스포츠 맞죠? 당구는 암기 스포츠다. 그게 맞다 그러면 박수 쳐주세요. <laughs> 지금 공 스위치입니다. <laughs> 오픈. Frozen이 아니고 오픈. 오픈 됐어요. 오픈. 자, 이게 떨어진 모습이에요. 이게. 이게 떨어진 모습. 떨어졌죠? 음. 그러면 뭐예요? 요술공주? 요술공주 세리? 예, 요술공주 세리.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알고 있다면 초초초고수라는 거예요. 초고수가 아니라. 음. 그래서 이런 공하고 비슷하게 올려놓은 공이 뭐냐면, 또 질문하고 한 게 뭐냐면, 예, 얘가 이만큼 더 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는 어, 얘랑 나랑 일자니까 이거 쳐도 얘를 얇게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많이 도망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내가 얘를 조금만 더 얇게 쳐주는 거죠. 조금만 더 얇게. 야, 나야, 나, 나, 나. 나라고. 그렇지. <laughs> 네. 협박을 하면서. <laughs> 아까는 여기 있었는데 조금 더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두께를 더 빼면서 가면 되죠. 이게 이제 암기가 되면은 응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응용이. 예. 지금 제 설명 좀 이해가 되십니까? 예. 항상 이렇게만 치시는 것만 배우셨잖아요. 이렇게만. 근데 이거보다는 역회전이 저는 고수의 방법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아니, 이게 뭐죠? 권승우 사장님, 문사부님 내일 초복 삼계탕 드시라고 건강하세요. 오만 원 후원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네. 네, 고맙습니다. 소중한 후원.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그래서 얘가 이제 더 멀리 갔잖아요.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음. 어, 빨간 공 안 보이는구나. 음. 아, 이제 옆, 옆에 친구들 이제 다 나갔어요. 옆에 친구들 다 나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얘를 쳐서 이렇게 또 가볼까요? 이렇게? 음. 얘를 최대한 많이 끌고 내려오려고 좀 얇게 친 거예요. 근데 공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안 되잖아요. 이, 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 모아치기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조금만 예, 이해를 좀 해놓으신다면 그래도 금방 제가 이렇게 친 거보다는 이렇게 쳐서 이렇게 가는 걸 알고 있다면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요? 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더 얇게 쳐야죠. 더 얇게, 더 얇게 치면서 보세요. 지금 맞고 갔죠? 예. 이게 더 낫지 않습니까? 이게. 시청하신 분들 보시기에.
그러면 이 공을 이제 이해하셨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놔뒀다고 쳐보세요.